수빈이의 팩트체크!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수빈입니다. 앞에서 보셨듯이 한국의 위상을 높인 K-POP 아이돌들이 참 많았는데요. 그렇다면 세계 속에 한국을 알렸던 원조 한류 아이돌들은 과연 누가 있었을까요? 첫 번째 주인공, 한국보다 외국에서 인기를 먼저 얻은 후에 한국에서 유명해졌던 분들인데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초신성입니다.
구초신성, 현 슈퍼노바! 데뷔 전 스타 육성 프로그램을 통해 이름을 알린 후 야심차게 데뷔! 열심히 활동했지만 반응은 미적지근했는데요. 하지만 포기란 없다! 이천구 년 일본 무대에 진출하게 되는데요. 될 놈 될은 언젠간 드러나는 법이죠. 이천십 년 일본에서 발매한 싱글 앨범이 오리콘 차트 상위권에 오르더니 공연은 전부 매진! So miracle! 제대로 인기 보여준 초신성! 이천십오 년 일본 투어 때는 한 달 동안 약 사만 명의 관객을 모았다고 하네요. 정말 한국인으로서 자부심 뿜뿜입니다. 과거 한국을 빛냈던 초신성은 슈퍼노바로 활동명을 바꾼 후 지금까지 롱런 중! 우주 대폭발급 인기 슈퍼노바가 첫 번째 주인공이었습니다. 두 번째 주인공을 만나러 천구백구십구 년으로 떠나볼까요? 세기 말 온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던 무대가 지금 시작됩니다. 테크노의 여왕 탑골 레이디 가가 이정현님! 파격적인 퍼포먼스로 모두를 놀라게 했던 이정현님이 대륙 역시 흔들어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국에서 통했던 와가 중국에서도 제대로 통한 건데요. 많은 시상식에서 최고 인기 여가수상 수상하며 그 위엄 보여줬고요. 이정현 냉장고와 이정현 핸드폰이 출시되기도 했습니다. 이정현님의 중국 인기가 어느 정도였는지 아직 감이 안 오신다고요? 중국의 한 백과사전에선 한류의 시조를 이정현님으로 본다고 합니다. 변신의 여왕 이정현님이 두 번째 주인공이었습니다. 마지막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전국 소녀들의 마음을 쥐락펴락했던 에이치오티, 에이치오티, 에이치오티의 장우영님! 이천육 년 솔로로 중국에 진출한 장우영님, 입국 당시 공항에 약 사천여 명의 팬들이 모여들어 중국 언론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티엠아이! 장우영님이 중국에 도착했을 때 함께 도착했던 대만 톱스타 장백진님은 공항에서 장우영님에게만 쏠린 취재 열기에 주목을 받지 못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인기 절정일 당시 팬들과 화상 채팅을 하기 위해 중국 최대 포털 사이트에 들어간 장우영님. 그런데 접속자 수가 너무 많아 서버가 다운되고 마는데요. 서버가 다운된 건 장우영님이 최초였다고 하네요. 정말 자부심이 샘솟습니다. 영원한 아이돌 장우영님이 마지막 주인공이었습니다.
We are K-pop Mnet.